제목은 소중한 영원한 생명입니다. 오늘은 두 실화 스토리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 평생을 아프리카 선교사로 수고했던 Y가 젊어서 한국에서 전도사일 때 우리에게 전해준 말씀 중 아직도 기억이 남는 스토리가 있습니다. 어느 날 Y가 한 집으로 심방을 갔습니다. 그 집에는 말도 못하게 된 전신마비의 한 어린 자녀가 있었습니다. 매우 딱한 사정이었습니다. 가정예배 시간 후 가족들과 대화 끝에 그 자녀의 말도 들었습니다. 물론 소리로가 아니고 눈신호를 동원한 대화를 통해서였습니다. 괴롭고 힘든 삶의 여정에서 그 자녀의 말은 놀라웠습니다. 하나님, 살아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유럽 전쟁터에서 미국으로 돌아오는 한 군인 B가 있었습니다. 살아서 고향으로 돌아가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? B가 본토에 도착한 후 고향집에 전화를 했습니다. 부모님은 매우 기뻐했습니다. 아들 B는 너무너무 절친인 전우 C와 동행이라고 했습니다. C는 심한 부상을 당해서 두 다리가 없는데 돌아갈 가족도 없고 친척도 없어서 B는 고향집으로 C를 데리고 가고 싶다고 했습니다. 고향집에서 부모님은 말했습니다. 우리 집도 여유가 많지 않으니 최선은 다하겠지만 갈 곳이 나올 때까지 잠시 우리와 같이 머물면 좋겠다. 그리고는 전화를 마쳤는데 2일 후 경찰로부터 부모님께 연락이 왔습니다. 아들이 머물던 호텔에서 떨어져서 자살을 했습니다. 부모님이 그곳에 가서 아들의 시신을 봤는데 엉덩이 부분에서 아래가 절단이 된 상위 용사였습니다. 절망이 인생을 엄습할 때 또 말할 수 없는 고통이 닥칠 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? 구약성경 욥기에서 욥은 말해주기도 합니다. 어려운 주제입니다. 신학에서 신정론을 논하기도 합니다. 누구라도 이런 어려운 일이 닥칠 때 기도하며 견디는 수밖에 없습니까? 없겠습니까? 과학은 계속 발전 중입니다. 장차 줄기세포 같은 의학의 발전으로 혹은 신경망 로봇 장치 등으로 인간의 한계와 불행의 일부를 극복해 갈 것입니다. 완전 극복 이전까지는 계속 어려운 인생의 과제일이라고 사료됩니다. 하나님, 우리 연약한 인생을 구해 주소서. 우리는 사랑하는 외아들을 잃은 나인성의 과부 같은 존재입니다. 무덤 속 나사로 같은 존재입니다. 요한복음 11장 43절로 44절. 부디 나를 불러 부활시켜 주소서.
누가복음 7장 11절로 15절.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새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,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. 죽은 자가 일어나 앉고. 감사합니다.